우선은 저희 2024 대한민국 친환경 패키징 포장재 자원순환 정책 포럼에서 첫 번째 발표를 맡게 돼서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저는 이제 재활용 용이성을 평가해서 등급을 부여하는 포장재 재질 구조 평가 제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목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챕터 1에서는 저희 공단의 탄소 중립 추진 방향에 대해서 간단히 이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챕터 2에서는 이제 포장재 재질 구조 평가 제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제도 관련 규정에 24년의 주요 개정 사항이 있습니다. 그 개정 사항에 대해서 세 가지 정도로 이제 말씀을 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제도 도입 후 저희가 이제 실제 소비자에게 피부에 와닿는 개선 사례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저희 한국환경공단의 탄소 중립 추진 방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공단은 이제 이렇게 1986년도에 폐기물 관리법이 처음 시행되었습니다. 이제 시행되면서 이제 폐기물의 발생 억제 및 친환경 처리에 집중을 했다면 이제 1992년도에 재활용을 촉진하는 자원의 절약과 재활용 촉진에 관한 법률이 시행되었습니다. 이어서 이제 2007년 전기전자제품 및 자동차의 자원순환에 관한 법률에 이어 2016년 자원순환 기본법을 바탕으로 저희 2024년도에 자원순환의 전 과정에 걸쳐 관리할 수 있는 순환경제 사회 전환 촉진법이 시행되었습니다. 이에 발맞춰 이제 국제 동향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드리면 22년 3월에 175개국이 함께한 유엔 플라스틱 국제협약 결의안이 채택이 되었고, 이 결의안이 채택이 되면서 국제사회의 탈플라스틱의 전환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EU 등 주변국이 지금 현재 도입 중인 플라스틱세나 2030년부터 재생원료의 30% 사용이 의무화되는 등 국내 기업의 이제 수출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서라도 제품을 생산할 때 이제 플라스틱의 절감이 이제 저희가 이제 코앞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에 발맞춰 국내에서도 이제 많은 폐기물 관련 정책이 시행되고 있는데요. 아시다시피 이제 18년도에 쓰레기 대란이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연이은 폐기물 정책이 시행된 거에 대해 잠깐 말씀드리면 20년 9월에 기존 폐기물 관리 시스템 한계점에 대해 분석하고 20년 12월에 플라스틱 생산과 소비를 완전 감축하는 생활 폐기물 탈플라스틱 대책을 마련하였습니다.
이 대책을 마련하면서 저희 2050 탄소 중립 사회로 전환을 시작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많은 언론에서도 볼 수 있다시피 이제 한국은 플라스틱 다소비 국가로 분류가 되는데, 특히 저희 코로나19 이후에 배달이며 택배며 이제 비대면 소비가 증가하다 보니까 일회용품 등 이제 포장 폐기물의 발생량이 많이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22년 12월 20날 관계부처가 이제 합동으로 전주기 탈플라스틱 대책을 수립하여 발생량이 증가한 포장 폐기물에 대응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공단에서 운영하는 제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제품의 생산하고 소비, 유통, 재활용, 그리고 그 이후에 처리의 적정성까지 모니터링하는 총 16개의 제도를 공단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그 중에 생산 단계에 포장재 재질구조 평가 제도의 담당자인데요. 이 외에 생산 단계에서는 폐기물 부담금 제도, 자원 순환성 관리 제도, 폐플라스틱 재생원료 사용 촉진 지원 사업을 운영하고 있고요. 소비 유통 단계에서는 과대 포장 및 의료 폐기물 전용 용기 검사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재활용 단계는 이제 많이 아시겠지만 생산자 책임 재활용 제도라고 EPR 제도를 운영하고 있고요. 전기전자제품 및 자동차 환경성 보장 제도, 미래 폐자원 거점 수거센터 운영 등 재활용을 촉진하는 제도를 여러 부서에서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처리 및 이행 모니터링 단계에서는 폐기물 관리 시스템 올바로가 대표적으로 이제 구축이 운영하고 있고, 생활 폐기물 정보 관리 시스템을 구축하고 운영하면서 저희가 이제 폐기물이 어떻게 처리되고 재활용이 어떻게 됐는지, 재활용이 정말 잘 되고 있는지 그러한 적정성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저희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 재질구조 평가 제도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포장재 재질구조는 이제 재활용 의무 생산자가 국내로 유통하는 제품, 포장재의 재질과 색상, 무게, 재활용 용이성을 평가하고 등급을 부여하여 의무 생산자에게 재활용이 쉽고 잘 되는 제품을 설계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제도로서 19년 12월 25일 시행하였습니다. 등급은 총 4등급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재활용 최우수, 우수, 보통, 어려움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제도 시행으로 재활용 의무 생산자가 국내 유통하는 제품은 판매 전에 해당 포장재에 대해서 저희 공단으로 재질구조 평가를 신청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이제 재활용 의무 생산자라고 정의되어 있는 법령을 말씀을 드리면 자원재활용법 제16조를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재활용 의무 대상 포장재의 종류는 그 동법 시행령 제18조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그 약간 영세업자라고 하는 사업장의 규모에 대해서는 평가 의무가 면제되고 있는데요. 국내 매출액 이제 10억, 수입액 3억 미만의 사업장은 이 재활용 의무에 대해서 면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그 세부적인 사업장의 업종과 추가 내용은 그 시행령 제19조를 참고해 주시면 별표에 이제 사업 종류별로 그 수입량이라던가 제조량, 수입액, 매출액에 대해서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요. 해당하신 분들은 이 평가 의무에서 면제된다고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이제 재활용 의무 생산자라고 하더라도 저희가 평가 의무에 대해서 제외를 시키는 포장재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생산자 책임 재활용 제도 EPR에서 비대상인 제품과 포장재는 저희 재질구조 평가에서도 제외됩니다. 수출을 목적으로 하거나 그 연구기관이 연구용으로 제조하거나 수입한 제품, 저희 그 EPR 대상이 아닌 포장재, 일반 종이라던가 합성섬유 포장재에 대해서는 그 재활용 의무 생산자가 그 제조나 수입을 하더라도 평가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의약품과 의약외품에도 저희가 그 비대상 포장재가 있는데요. 포장 형태라던가 포장 용량에 따라서 조금 이제 이게 세부적인 기준으로 나눠서 평가 의무가 있는지 없는지를 구분을 하기 때문에 그 저희 자원재활용법 제18조를 참고하시면 해당 사항을 좀 더 참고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저희 재질구조 평가에 대해서는 우선 그 EPR 사이트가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재활용 의무 생산자가 그 각종 증빙 서류를 첨부하셔서 그 신청서 제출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면요. 저희 공단에서는 10일 이내에 결과서를 발급합니다. 그 결과서에는 이제 최종 등급이 기재되어 있는 결과서를 발급해드리고요. 이 발급일로부터 6개월 이내 재활용 의무 생산자는 포장재 겉면에 재활용 등급을 표기한 이후에 출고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매년 4월 15일 날 저희 공단의 출고 수입량 실적서를 제출하고 계시는데요. 그 출고 수입량 실적서를 제출하실 때 평가 결과서 번호를 연동을 하심으로써 재활용 등 제품별로 이제 재활용 등급을 신고하시는 게 제품 목록 제출에 해당하십니다. 이게 약간 매년 4월 15일 날 출고 수입량 신고하실 때 조금 이렇게 누락이 되는 부분이 있어서 그 재질구조 평가 결과서 번호 연동을 반드시 해주셨으면 이제 저희가 제품 목록 제출으로 가름이 가능하기 때문에 한번 확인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미이행 시 조치사항이 있는데요. 그 포장재 재질구조 평가를 받지 않거나 거짓으로 평가받는 경우 저희 그 결과를 포장재 겉면에 표시하지 않거나 거짓으로 표시하실 경우에는 300만 원 이하의 과태료 부과가 되십니다. 저희 제도의 관련 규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환경부 고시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포장재 의무 생산자가 준수해야 할 사항을 규정을 한 포장재 재질 구조 기준이 있고요. 여기에는 이제 대표적으로 그 의무 생산자께서 준수하셔야 될 국내에서 사용할 수 있는 포장재의 재질이라던가 뭐 구조 면에서 이제 확인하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두 번째로 이제 포장재 재질 구조 등급 표시 기준이 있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평가 결과를 제품에 표시를 하셔야 되는데 그 표시 방법이라던가 표시 위치, 표시할 때 문구의 크기 등을 확인하실 수 있는 고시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포장재 재활용 용이성 등급 평가 기준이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저희가 구종 포장재가 해당이 됩니다. 포장재 종류별로 재활용 등급을 나눌 수 있는 기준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기준에 대해서 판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게 흔히 시험 방법이라고 하죠. 시험 방법에 대해서 이러한 방법으로 내가 재질구조 등급을 평가하면 되겠구나라는 방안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이 그 고시 하나씩 내용에 대해서 저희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포장재의 재질 구조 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고시에서는 가장 대표적인 내용으로는 국내의 사용 금지 포장재가 규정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 폴리염화 비닐 PVC 재질의 포장재가 사용 금지되어 있고요. 그 먹는 물이나 음료수 페트병에는 유색 페트병의 사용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먹는 물과 음료 페트병의 하나긴 한데요. 열 알칼리성 분리되지 않는 접착제를 사용을 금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말씀드린 그 PVC 포장재에 대해서 저희가 예외적으로 사용을 일부 허용한 그 사례가 있는데요. 이거는 정말 이 재질을 사용하지 않으면 불가피하다고 하는 인정하는 경우입니다. 첫 번째는 이제 폴리염화 비닐 재질이 그 몸체와 분리가 가능한 막의 속에 도포된 경우를 이제 해당이 되고요. 의약품, 의약외품, 건강기능식품 중에 포장이 완료된 후 겉표지에 이제 비닐 포장으로 수축 포장이 된 형태가 있습니다. 그 부분은 이제 예외적으로 허용이 되어 있고, 같은 것 중에서 이제 식용 유지류에 사용되는 압박 포장에 대해서도 저희가 예외 규정에 두고 있는데요. 일명 PTP 포장에 해당하는 거에가 해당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그 마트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 소시지라던가 고온가전 살균 과정이 필요하고 상온에서 판매가 가능한 어육 소시지에 대해서는 이제 허용이 가능하고요. 마지막으로 축수산물 포장에 사용되는 그 식품용 랩에 대해서 저희가 그 예외적으로 사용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포장재 재질구조 등급 표시 기준입니다. 여기서는 이제 말씀드린 거와 같이 저희가 등급이 4가지 등급이 있는데요. 그중에 이제 포장재 겉면에 반드시 표시해야 될 등급은 재활용 어려움입니다. 재활용 어려움은 반드시 필수 표시 후 출고하셔야 되고요. 그 외의 등급에 대해서는 의무 생산자가 선택하실 수 있으십니다. 표시 대상 제품 포장재의 표면 한 곳 이상의 인쇄나 각인이나 라벨을 부착함으로써 이제 표시를 해주시면 되고요. 도안이나 색상은 그 전체 색채에 대비되는 색채로 식별이 용이하게 그 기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평가 결과의 표시 기준일도 이 고시에서 규정이 되어 있는데요. 제품 제조일 기준으로 저희 평가 결과 표시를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표시 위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분리배출 표시가 있는 제품의 경우라면 분리배출 표시의 상하 좌우의 그 문구 크기가 2mm 이상으로 지금 표시를 하셔야 되고요. 분리배출 표시가 없는 경우에는 제품 포장재의 정면 측면에 가능하고 바코드가 있을 경우에는 상하 좌우에 재활용 용이성 등급을 표기하시면 됩니다.
재활용 어려움 등급을 평가를 받았다고 하더라도 그 필수 표시를 하지 않아도 출고하셔도 되는 제품들이 있는데요. 그 제품대로 제품을 이제 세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우선 분리배출 표시 적용 예외 포장재가 있습니다. 그 자원순환 보증금이 포함된 제품의 용기라던가 그 의류 포장에 많이 사용되는 그 아무 인쇄나 각인이나 라벨이 없는 그 비닐 포장재의 경우에도 재활용 어려움일 경우에도 이제 표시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 표면적이 50제곱센티미터 미만일 경우, 내용물 용량이 30ml나 30g 이하인 경우, 그 조금 이제 면적이 협소해서 그 기술적으로 각인이나 라벨 부착이 어려운 경우에 대해서는 그 필수 표시 예외를 두고 있고요. 그 사후관리 서비스 부품 같이 저 일반 소비자를 거치지 않고 그 AS 기사가 이제 가정을 방문해서 그 부품의 포장재를 뜯고 포장재를 수거하는 형태의 제품에 대해서는 기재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거에 대해서 관련 법령은 자원재활용법 시행령 제16조와 분리배출 표시에 관한 지침에 보시면은 확인하실 수 있고요. 여기서 이제 지금 말씀드린 포장재는 재활용 어려움이라는 표시를 기재하지 않아도 된다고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 제품이다 하더라도 재질구조 평가는 반드시 받으셔야 됩니다. 평가 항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세 번째 고시인 것 포장재 재활용 용이성 등급 평가 기준이고요. 이 고시에는 이제 평가 항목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몸체, 라벨, 마개, 잡자재의 평가 항목으로 저희가 별도로 평가를 하고요. 그 중에 평가 비대상 포장재에 대해서도 이 고시에서 규정이 되고 있는데요. 그 수입 제품에 한해서 식품위생법에 의한 한글 표시사항에 대한 라벨이라던가 인삼산업법에 대해서 검사 필증, 벌꿀 등급 판정 검사 필증 또는 제품의 변질을 방지하기 위해 부득이하게 사용할 수밖에 없는 습기 제거제라던가 가스 흡수제의 경우 이 라벨이나 그 제거제를 부착하기 전에 포장 상태로 평가를 진행합니다. 포장재 재활용 용이성 등급 평가 기준에는 그 저희 평가 등급에 대한 부분과 그 방법에 대해서도 나와 있는데요. 평가 기준을 말씀을 드리면 재활용 최우수 우수는 재활용이 잘 된다, 용이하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고요. 재활용 어려움은 재활용이 어려워서 조금 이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부분을 의미하는 등급입니다. 재활용이 어려운 재질 구조일지라도 저희 관련 법에 의해서 어린이 보호 포장이라던가 의약품에 한해서 이제 안정 포장, 특수 포장에 관해서는 이제 어려운 구조를 소지하였다 하더라도 재활용 보통으로 평가함을 말씀드립니다. 저희가 최종 등급 부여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같이 평가 항목에 이제 네 가지 항목이 있습니다. 몸체, 라벨, 마개 및 잡자재 중 최하위 등급을 최종 등급으로 평가하고 있는데요. 보시면 이제 첫 번째에는 재활용 우수가 모든 평가 항목에서 최종 등급이 재활용 우수로 평가가 됩니다. 두 번째 사진을 보시면 그 두 가지 평가 항목에 대해서는 재활용 우수지만 몸체 부분에서는 재활용 어려움으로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항목 중에 한 가지라도 평가 항목 중에 최하위가 최종 등급이 되기 때문에 이 페트병에 대해서는 재활용 어려움으로 평가가 하고 있습니다. 구종 포장재에 대해서 평가 기준이 상이한데요. 저희 그 9개 포장재에 대해서 포장재별로 재활용 등급별 기준을 확인하실 수 있는 방법은 그 저희 EPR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고객 마당에서 포장재 재질구조 간이 평가에 이제 접속을 하셔가지고요. 포장재 종류를 선택하시면 해당 포장재별 그 기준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예시로 하나 페트병 포장재를 예시를 가지고 왔는데요. 첫 번째로 보시면 재활용 최우수의 등급의 페트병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무라벨 생수 페트병이 이제 재활용 최우수에 해당이 되고요. 이 재활용 최우수 해당 페트병의 그 비중 1 미만의 그 라벨을 사용했을 경우에는 재활용 우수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비중 1 이상의 라벨을 사용을 하고 절취선이 있을 경우에는 보통에 해당이 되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펌프 마개 안에 금속 스프링이 들어 있습니다. 이 그 펌프 내에 금속 스프링이 합성수지 이외의 재질에 해당하기 때문에 유색 페트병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러한 페트병의 경우는 재활용 어려움에 해당이 됩니다. 빨간색 글씨를 먼저 이제 참고를 해주시면 페트병 제품별로 차이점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차이별로 재활용 등급이 다르게 평가됨을 말씀드립니다. 저희 24년도 이제 개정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24년도에 개정하는 사항이 총 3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이제 멸균팩에서 재활용 어려운 필수 표시 사항입니다.
당초에 이제 재활용 어려움 등급을 받은 포장재 중에 제품의 기능에 장애가 발생하거나 그 재질구조 변경이 어려운 경우에는 재활용 어려움 필수 표시 대상에서 제외가 되었는데요. 그 멸균팩의 알루미늄 박 대신에 신기술 PE의 대체 재질의 개발에 따라서 23년 3월 6일에 재활용 어려움 필수 표시 적용 예외 대상에서 멸균팩이 이제 삭제가 되었고 이로 인하여 24년 1월 1일 이후로 제조된 멸균팩 제품에 대해서는 재활용 어려움을 필수 표시한 후 판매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개정 사항인데요. 이제 그 무게 기준이라고 이제 많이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23년 3월 28일 날 포장재 재활용 용이성 등급 평가 기준에 무게 기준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후 저희 이해관계자 간담회를 통해서 먹는 생물 음료 페트병에서 우선 도입하기로 협의가 된 관계로 공단에서는 이제 페트병 종류별 경량화 지수 표준 산출식을 마련하였습니다. 보시면 이제 네 가지 페트병 종류별로 이제 경량화 지수 산출식이 정해졌고요. 여기서 이제 해당하시는 제품의 빈 용기 무게라던가 내용량을 대입을 하시면 경량화 지수가 산출이 될 겁니다. 이 중에서 이제 최우수 기준에 해당이 되실 거면 경량화 지수 1 이하를 만족을 하셔야 재활용 최우수 등급 기준이 이제 유지가 되고요. 이거는 이제 재활용 최우수 기준에만 추가가 된 거기 때문에 그 재활용 최우수의 기존의 평가를 받은 페트병 의무 생산자께서는 그 24년 8월 31일까지 공단에 재평가를 신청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가 최우수 기준 포장재 확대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22년부터 분담금 차등제 도입으로 최우수는 이제 분담금 단가의 최대 50%를 감면하는 인센티브를 도입하였고요. 재활용 어려움 제품에서는 분담금 단가에서 10에서 20%를 할증하고 있습니다. 그 현행 페트병이랑 PSP에만 최우수 기준이 존재하기 때문에 유리병이나 금속캔 등 이제 타 재질이 그 재활용이 잘 되고 있더라도 최우수의 평가 등급이 조금 어려웠습니다. 따라서 이제 현행 최우수 등급 기준의 재검토가 들어갈 거고요. 유리병, 합성수지, 용기, 트레이류 등 품목의 최우수 기준의 신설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향후 계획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재활용 최우수 등급평가 기준안을 마련을 하고요. 이해 관계자의 간담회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해 관계자의 간담회에서 의견을 청취하고 그 수렴을 통해서 최종안을 확정한 뒤에 재활용 의무 생산자의 설명회를 24년도 하반기에 계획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챕터에서는 저희 제도가 도입한 후 의무 생산자의 노력으로 많은 개선이 이루어졌는데요. 대표 개선 사례에 대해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무라벨 페트병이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기존 라벨을 사용하는 생수가 라벨을 없애고 손쉬운 투명 페트병을 생산함으로써 소비자도 이제 손쉽게 분리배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투명 페트병 분리배출량이 증가하면서 고품질 재생 원료 생산량 증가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유색 페트병을 기존에 사용하던 제품들도 이제 무색 페트병으로 많이 개선을 해왔는데요. 그러니까 물론 포장재의 재질 구조 기준에서 먹는 생물과 음료에서는 무색 페트병이 사용이 필수적입니다. 근데 해당 샘물과 음료뿐만이 아닌 다른 식품 산업에서도 페트병을 유색에서 무색으로 많은 개선하고 있으셔서 무색 페트병의 식품 제품의 출시가 많이 확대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잡자재를 제거하고 판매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플라스틱 빨대를 함께 판매하던 제품이 이제 빨대 없이 판매하는 것으로 많이 늘어났고, 분리가 쉬운 마개로 구조를 개선한 사례들도 있었습니다. 이제 별도의 도구 없이 소비자가 쉽게 분리할 수 있기 때문에 분리배출의 용이성에 항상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국내에서 사용이 금지된 폴리염화비닐 포장재 대신에 페트라던가 PPP 대체 재질로 많이 개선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포장재 재질구조 평가 제도와 더불어 재질 개선을 이루어주신 많은 의무 생산자들께 감사드립니다. 포장재 재질구조 평가 제도는 제품을 소비하고 폐기 후 재활용 과정까지 고려하여 재활용이 잘 되는 재질로 제품이 생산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제도입니다. 향후 한국환경공단이 구축한 자원 선순환 체계를 잘 운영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